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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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교육. 미쳐더라, 미쳐더라.
깨달았나?
응.
그 참게, 참게 넣었어, 참게.
아, 예, 그, 그, 그 통에 이으라니까.
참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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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한 개 잡았나?
내가 잡아. 참게 잡아, 참게.
진짜.
참게 기다려봐.
뭐,
할 때, 이거 조금 넣어야 돼.
뭐,
기다리면 안 돼요? 오, 또 잡, 또 잡, 와!
우와.
미쳤다, 미쳤다.
원래
아, 라면이 터졌네.
자,
엄마, 또 잡았어요.
우와, 어떻게 잡았지?
우와. 또 있다. 엄마, 우와.
와, 눈에 보이나 보네.
안 보이네.
우리한테는 안 보여.
그렇게 이런 데 단지 바라니까.
안 보인다.
응.
우리 눈에는 안 보이잖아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세 마리 콩깨네 딱 입이 보살이라고. 세,
한 마리 더 나오네.
세 마리 딱 잡으면, 아, 진짜 내 살 조금 잘 여기 한 마리.
세 마리 딱 맞춰주네.
한 마리 더. 그리고 인당 한 마리씩.
아니, 세 마리면 충분하지.
인당 한 마리씩.
그렇게 이제 세 마리는 충분하지.
한 마리 더 잡아야 되네, 그러면.
응. 한 마리 더 하면 금상첨화지.
그래. 그러면 이제 올라올 때 한 마리 더 잡아야지. 저쪽 갔다가.
또 나왔어.
얘는 저쪽에 넣어야 돼요. 저기, 저, 저기, 와, 깨, 깨, 깨.
또 나왔어. 우와. 잡, 잡아, 잡아, 잡아.
민물 계산.
또, 여기, 여기까지 왔어요.
우와. 어머나.
길삼을 잡아야 돼. 그래도.
앞에 있어도 모르겠어.
응? 고동, 고동 너무 커. 여기 있네. 나오겠지.
우리 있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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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안 잡았다.
잡았어, 잡았어. 와. 이 손에서 나올 수가 있다. 어, 야, 나왔다, 나왔다.
어디?
요, 요, 요. 어디, 어디? 요 풀숲에.
어디, 어디?
요, 요 풀.
요, 요, 요,
어,
어디, 요.
여기. 응.
어, 밑, 밑에, 밑에, 밑에. 그거. 아니, 아니, 아니. 엄마, 잡았다.
나셨어.
우와.
나오더라고, 지가. 알았어.
나왔어.
한 마리만 더 잡으면 우리 라면이 <laughs> 국물이 달라질 건데.
계속 한 마리만 더.
한 마리만 있어. 라면 국물이 달라질 건데.
이 개 좀 떠내려 오겠는데, 내 기다렸다 잡아가야 되겠는데.
여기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
그렇게네. 이 좀 떠내려 올 것 같아.
이 왜냐면 물이 새로 서가지고
응.
여기서 기다리겠다.
제가 올라가서 머리를 할까요?
<laughs> 머리.
아, 머리, 개머리.
어, 요, 와, 크다.
어머머, 우와.
진짜 크다.
우와, 크다. 우와.
어머, 어머, 어, 크다.
우와, 크다.
어머.
와, 완, 대박이다, 대박.
이야, 크다.
우와.
대박, 대박.
우와, 이, 가, 몇 센치고, 이거.
우와.
와, 오이, 오이.
우와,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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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
와, 엄청나게 크구나.
와. 억수 크다, 억수 크다. 입 봐라, 입이, 입이.
와, 엄청나다, 엄청나.
억수로 있잖아. 오.
잠깐, 잠깐, 예.
이야, 눈에 잘 보이네.
어, 저, 저, 그, 저, 저, 먼저 가지 말고.
어? 응.
개 도망가니까.
왜 우리는 안 보여?
아니, 난 한 개도 못 보이는데. 안 보이는데 저기가 또 보이네.
우리는 왜 안 보여?
응.
와, 진짜 크다, 이거는, 그죠?
응.
엄청나다, 엄청나.
엄청나게 크네.
어디, 어디?
여기는, 와, 봤어, 봤어, 맞아.
두 마리만 잡아요.
어?
두 마리만 잡아요.
어, 두 마리나 잡았어.
이게 안 되면
야, 한 마리 봤다, 그래도.
그게.
이게
어, 요, 한 마리 있네.
어디, 어디, 어디.
요, 요, 요.
와.
뭐, 모르겠지?
어디? 어, 맞나?
어.
저거 봐봐. 오!
오, 오, 참게.
이야! 우와!
와, 이게 뭐야?
이야! 오!
진짜 신기해. 와,
어.
야.
그게 어떻게 보여요?
어. 그래, 흙에 딱 파묻히가 있네. 잡았어?
잡았어. 항상 했어요.
안 물린나, 얘?
안 물려서
천천히, 천천히 올라가요, 천천히.
괜찮아요.
급하게 올라가면 안 돼.
와, 잡았어요. 잡았어요.
야, 성공했네.
참, 나 성공했어요.
응.
일단은 이런 거 한 마리는 잡아봐야지, 현장에서.
손으로 잡았어.
이야, 손으로 장갑이 신겨네, 이제.
아, 그거 진짜 귀엽네. 손맛을, 손맛을 봤어, 손맛을.
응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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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.
와, 참게머리, 참게머리, 우와, 미쳤다, 미쳤다. 바로 잡았다.
와, 두 마리, 두 마리.
우와,
두 마리네.
어.
일 타 이 피네.
이때.
우와, 두 마리 저거 붙어 있다.
<laughs> 와, 아이고, 이래.
아이고, 계단이, 계단이.
아, 아, 계단이 뭐 이렇게 빨라. 와, 와.
<laughs> 아이고, 됐다. 됐다.
응.
이거 봐봐.
돌려 말라고.
그건데. 아니 그 볼라피.
아, 그래서 응, 그네. 이거는 미역기 파이다. 응, 됐어.
귀가 없다.
이게 기, 기, 기만 잘라, 기만 잘라. 옳지. 됐어. 그거는 그건 내 삐. 자기 어제 장갑도 가가지고 갔었는가 봐.
어.
혹시나 낙지가 있을란가?
지금 물이 빠지는 길 아니야?
어.
오, 저 미역 좋다. 그거 좋네.
맛있어, 이렇게.
진짜 보들보들보들 하다 못해. 부드럽다.
이, 이는 걸 빼라고.
이 미역 부드럽다. 이 미역이 부드럽다.
눈 꺼지나?
이거만.
살을 먹으면 이 살이 꽃이. 아, 진짜. 참게. 자, 우구지도 있습니다. 우구지도 있습니다. 아, 우구지.